오늘은 업무 출장차 다녀오는 길에 금산군 제원면에 있는 월영산 출렁다리를 지나다 잠시 들러 강바람도 쐬면서 동영상을 촬영하였습니다. 강가의 수목들은 시간의 흐름을 알려주듯 곱게 단풍으로 물들어가고 조용히 흘러가는 강물을 바라보며 지난 옛날을 회상해 봅니다. 이제 나이가 들어가니 가까이 지내는 친구들도 한두 명씩 떠나가고 몸들이 아파서 잘 걷지도 못하는 사람, 혹은 지병으로 활동도 못하며 눈이 침침하다고 카톡 문자도 잘 안 보는 사람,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 떠나가고 멀어집니다. 그러다 보니 마음속으로 점점 삶이 고독해지고 우울해집니다. 하지만 뭐 인생이라는 게 뭐 그런 거니까 어쩔 수 없죠. 그것을 받아들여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노년에 와서 고독과 외로움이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고독을 이겨낸다기보다 고독과 외로움을 잘 관리해서 스스로 고독과 함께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강물이 아주 잔잔합니다. 이렇게 흐르는 강물처럼 마음이 항상 잔잔하고 늘 평화로웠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국내외 정세가 요동치고 대외적으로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언제 끝날지 모르게 지루하게 계속되고 있고, 미국은 자국 중심주의로 중국을 제재를 가해서 그 영향으로 우리나라 기업을 옥죄고 있는 상황이 계속되며 국내적으로는 여야의 정치인들이 패거리로 나누어 가짜뉴스와 사리사욕, 정파적인 것에 얽매여 싸우는 꼴이 참으로 국민들이 보기 민망할 정도입니다. 제발 좀 중단하고 여야가 합심하여 좋은 나라 만드는데 힘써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정치도 복잡하고 경제도 좋지 않습니다. 주식시장도 많이 떨어져 반토막이 나고 환율도 많이 올랐습니다. 물가는 물론 금리도 많이 올라 서민 생활은 너무 힘들어 힘들게 만듭니다. 시장에 가면 과거 만 원으로 한 끼의 식사비가 되었는데 이제는 먹을 만한 한 끼의 식사비는 만 원이 훌쩍 넘깁니다. 옛날하고는 너무도 많이 올라 체감하기가 어렵습니다. 한동안 주춤했던 코로나 질병은 다시금 고개를 쳐들고 매일 발병 숫자가 늘어납니다. 우리 같은 노년은 하루하루가 소중하고 아쉬운 시간인데 얼마 남지 않은 노, 노후의 시간을 삼, 사 년씩 단전된 지난 시간이 너무나 아쉽습니다. 저는 나이가 들어가 들어서 소소한 질병과 노안으로 오는 여러 가지 기능은 떨어져 있으나 아직 생활에 큰 불편할 정도의 큰 병은 없습니다. 매일 운동도 하면서 생활을 건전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나 그것도 내 뜻, 마음먹은 대로 될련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살아가면서 평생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동시에 생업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적절한 수입이 생기며 노후까지 일할 수 있는 일이면 더욱 좋겠지요.
그리고 사회나 회사에서 퇴직하고 그 직장에서 습득한 기술이나 정보를 계속 사용할 수 있고 노후까지도 일할 수 있으면 좋겠죠. 저는 뭐 다행히 기술 쪽 직장에서 퇴직 후 지금까지도 관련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요즘 백 세 시대라고 합니다. 노후에도 일할 수 있다면 무료함과 고독, 외로움도 덜 느끼겠죠. 노후의 가정생활도 젊을 때와는 많이 다릅니다. 한 사람은 이성적이고 한 사람은 감성적이어서 성격의 차이가 생겨 때때로 갈등을 봉합하기 위하여 노력해도 잘 안 되어 헤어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지혜롭게 배려하고 양보하여 남은 세월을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죠. 어느덧 세월이 흘러서 이제 칠십 대 중반 팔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여러 가지 회한도 많고 잘한 것도 있지만은 후회되는 것이 더 많죠. 그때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면 하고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죠. 그러나 이제 와서 후회해도 다 소용이 없죠. 다 묻어버리고 매일매일 즐겁게 건강하게 살아, 살아가야겠죠. 죽는 날까지 죽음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생각입니다. 억지로 오래 연명할 필요가 없죠. 자기 건강이 허락하는 데까지 성실하게 살다가 조용히 맞이할 생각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것저것 두서없이 잡념을 털어보기 위해 두서없는 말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며 가정에 늘 평안하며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창포입니다.